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네테이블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볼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삼겹살로 오늘은 삼겹살 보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
먼저 좀 달궈 놓으신 팬에 삼겹살 두 덩어리를 넣어주세요. 물은 충분히 고기가 잠길 정도까지 넣어주십시오. 잡내를 잡을 재료를 넣겠습니다. 생강 한 수저를 넣어주시고요. 통후추도 한 수저 넣겠습니다. 커피빈 한 수저, 커피빈이 없으시면 커피 가루 한 수저 넣으시면 됩니다. 소금 한 수저도 넣어주시고요. 설탕은 두 수저를 넣겠습니다. 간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저 넣어주시고요. 미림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된장을 세 수저를 넣었습니다. 자, 된장을 넣으셔서 잘 풀어주시고요. 파 한 묶음과 고추는 씨를 제거했습니다. 고추 하나, 통마늘도 20알 넣었고요. 양파도 2분의 1개를 넣겠습니다. 잡내가 충분히 잡히겠죠? 자, 뚜껑을 닫으시고요. 지금까지 넣어준 재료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센 불에서 40분, 중불에서 20분, 약불에서 10분 정도를 끓여주었습니다.
자, 잘 끓여진 수육을 보시면 뚜껑을 열어보시면 예쁘게 갈색깔이 되어 있습니다. 양파와 파를 물에 담가 주시고요. 마늘, 식초는 4수저, 미림 1수저, 매실청 1수저, 참기름도 1수저, 설탕은 2수저를 넣겠습니다. 소금은 2분의 1, 고춧가루 3개를 넣으시고 잘 섞어주세요. 잘 섞어주시면 깨도 2분의 1개를 넣고 섞겠습니다. 자, 아까 해놓으셨던 파채와 양파채를 넣으셔서 조물조물 잘 주물러 색깔이 나도록 주물러 주십시오. 자, 고기를 썰어 볼게요. 저는 좀 두툼하게 썰었는데요. 두툼하게 썰어서 아까 만드신 파채와 한 입에 넣으셨을 때 씹는 맛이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 자, 파채도 올려볼게요. 이번 주말에 식구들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